이번 시간에는 세조, 닭, 개, 울명, 두루미학 한자어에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한자 학습 풀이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자어는 세조자를 포함되어진 유사 한자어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공이 세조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 번 세조자입니다. 흰백, 알릴복, 걸다걸, 불화발입니다. 불화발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불티나게 굉장히 빠른 걸음으로, 빠른 속도로, 여기서는 빠른 속도가 되겠습니다. 빠른 속도. 새가 빠른 속도로 걸려있는 것, 걸려있는 것처럼 알리는 데는 가장 적합한 동물은 새다. 특히 흰색은 말이죠. 흰새가 빠른 속도로 걸려있는 것처럼 알리는 데 있는 것은, 알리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알리는 데 적합한 동물은 새다. 새가 굉장히 빠르죠. 말이, 말이 빠르다라고 생각하지만 새는 바로 직진, 지름길로 통하기 때문에 새를 따라잡을 수 있는 동물은 육상에서는 없겠죠. 그래서 새조자가 되겠습니다. 백조. 이 번 닭개자입니다. 어찌해, 어찌해 새조입니다. 어찌 닭을 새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닭은 집에서 사육을 하기 때문에 나는 것에 대해서는 태화가 됐죠. 잘 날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잘 날지를 못한 것을 굉장히 빠른 주특기를 가진 새들과 비교하는 것은 뭔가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어찌 새라고 할 수 있느냐, 그것은 닭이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찌 해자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윗부분은 손톱조입니다. 손톱조. 그 다음 작을 요죠. 그 다음 큰 대자입니다. 그래서 어찌해니까 어찌에 맞게끔 이 한자를 파자 분석을 해야 되겠죠. 작은 손톱으로 큰 것에 대, 대항을 한다는 거죠. 작은 손톱을 이용해서 큰 것을, 큰 물체에, 큰 것에 대항을 한다는 것은 어찌 불가능하다. 어찌 할 수가 없다. 작은 손톱으로 큰 것을 대항한다는 것은 어찌 할 수 없다. 역부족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한자는 어찌해가 되겠습니다. 어찌해. 그 다음 삼 번 울명이죠. 입구 세조자입니다. 새는 입으로 통해서 의사를 표현하기도 하고 사람의 입장에서는 계속 지저귀는 것이 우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한자어는 사람의 입장에서 풀이하기 때문에 울, 우는 것처럼 보인다. 새는 입으로 의사소통을 한다. 울음으로써, 울므로써, 울림으로써 의사 표현을 한다. 비명, 비명, 슬플 비자입니다. 비명. 사 번 두루미 학, 학, 학자입니다. 고상할 각, 새조자죠. 고상한 새처럼 분류되는 것은 학이란 얘기입니다. 학은 날개가 크고 다리도 길고 목이 길죠. 그래서 고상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자, 고상할 학자에 대해서, 고상할 각자에 대해서 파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덮을멱 새추입니다. 덮을멱이죠. 그죠? 긴 털로 덮여져 있는 새는 고상하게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상할 각 되겠습니다. 고상할 각 또는 여기서는 훈이, 음이 세 가지입니다. 훈과 음이 세 가지입니다. 고상할 각, 오를 혹, 두루미 학으로 사용된다는 거죠. 이 한자어가 말이죠. 고상할 각, 오를 혹, 두루미 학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상할 각, 세조, 고상한 새는 두루미다, 학이다, 학학, 두루미 학 되겠습니다. 학무는 춤출무죠. 학처럼 학이 춤을 춘다. 학무.
되겠습니다. 일 번 새조자입니다. 흰백, 알릴복, 걸다걸, 불화발. 새가 하늘에 창공에 뜨게 되면 떨어지지가 않죠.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지쳐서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걸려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여기서는 불화발은 굉장히 불, 불같은 굉장히 빠른 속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걸려있다. 걸려있는데 빠른 속도로 걸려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빠른 속도로 이동한다. 알릴 때에는 흰색이 눈에 더 잘 띈다는 거죠. 그래서 흰색으로 알릴 때 눈에 잘 띄면서 빠른 속도로 걸려있는 것처럼 보이는 동물은 새란 얘기입니다. 새의 모습이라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보다 구체적이죠. 흰새, 알릴복, 걸려있는 것처럼 보인다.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동물은 새다라는 얘기입니다. 새조자가 되겠습니다. 백조, 백조, 흰새가 되겠죠. 닭개, 어찌해 새조, 어찌 새라고 할 수 있겠느냐? 그것은 닭이다. 조금 전에 설명했다시피 닭은 잘 날지를 못합니다. 새는 새의 주특기는 날아다니는 거죠. 닭은 가축화되어서 나는 것에 대해서는 진보하지 못하고 퇴화되었다. 수백 년 동안 퇴화가 되다 보니까 자신이 난다는 사실조차도 잊어먹을 수도 있습니다. 삼 번 울명, 입구, 새조. 새는 입으로 운다. 울음소리를 낸다. 울음소리를 내어서 의사소통을 하기도 한다. 그래서 울명자가 되겠습니다. 사 번 두루미학, 학학, 고상할 각, 새조. 고상한 새로 분류하는 새는 두루미가 속한다. 학이 포함되기도 한다. 라고 하는 것은 날개가 일반적인 새보다 크고 다리 길이도 길고 목 길이도 길죠. 부리도 깁니다. 그래서 고상한 부류에 속하게 고상한 부류에 포함시킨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두루미 학, 학, 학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자어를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파자 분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파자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골문, 설문해자는 전혀 등장시키지 않는다는 거죠. 최대한 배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학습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자, 이번 시간에는 세추, 세추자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어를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추입니다. 이 번 높을채, 삼 번 모일집, 사 번 어려울 난, 오 번 재촉할 채입니다. 세추. 이 번 높을 채죠. 산 아래에 새가 있다는 거죠. 산 아래에 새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높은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산 아래까지 접근하기 가장 좋은 것은 새라는 얘기죠. 높은 곳에. 그래서 높을 채자가 되겠습니다. 채외. 이 삼 번 모일집입니다. 새추 나무목이죠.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 위에 새들이 모여 있죠. 그래서 모일집입니다. 나무 위에 가장 많이 모여 있는 것은 주로 새들이죠. 그래서 새집자가, 아, 모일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집, 시집. 사 번 어려울 난입니다. 어려울 난. 좌측편에 진흙근이죠. 우측에는 새추자입니다. 진흙이, 진흙 속에 새가 있으니까, 새가 진흙 속에 있으니까 움직이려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어려울 난입니다. 어려울 난. 진흙 속에 새가 갇혀 있으니까 달기에는 퍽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울 난자입니다. 난감하다 할 때 이 한자를 쓰게 되겠습니다. 난감. 감은 견딜감이겠죠. 오 번 재촉할 채입니다. 사람인 변이죠. 높을 채입니다. 사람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라고 재촉한다는 거죠. 쉽게 표현하게 되면 학생이라면 좀 더 성적을 끌어 올라가게, 그러니까 성적을 올리도록 일반적으로 부모들은 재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사회에서는 일을 좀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도록 재촉한다는 거죠. 사람은 사람을, 사람은 사람을 높은 곳에 도달하도록 재촉을 한다. 주변에서 말이죠. 재촉할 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세추자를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세추자는 머리 두 플러스 머물주입니다. 머물주자죠. 주인주 사람인 붙으면은 머물주자입니다. 머리 두는, 머리는 사람에 해당하면 해당 식, 사람과 비교하면 높은 곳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높은 곳에 머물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새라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개가 합해진 거죠. 그래서 새추자가 되겠습니다. 높은 곳에 머무는 것은, 높은 곳에 머무는 동물은 새다. 새추자가 되겠습니다. 이 번 산, 매산이죠. 매산, 산 아래에 새가 있다는 것은 산 아래에 새만, 새들만 머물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지역이다. 그죠? 새만, 산 아래에 새들만 이렇게 모여서 생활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지역에 해당된다. 그래서 높을 채자가 되겠습니다. 삼 번 모일집입니다. 새추 나무목이죠. 나무 위에, 나무 위에 새들이 모여서 생활을 한다. 새들이 모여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모일집, 시집 되겠습니다. 시집. 말을 모, 말들을, 글들을 모아놓은 것이 시집이죠. 시집. 사 번 어려울 난입니다. 진흙근입니다. 진흙근. 진흙근. 좌측에 있는 글자가 진흙근이죠.
진흙근입니다. 그 다음 우측에 있는 것이 새추죠. 진흙 속에 새가 갇혀 있으니까 헤어나오려면 굉장히 어려움이 따른다. 그렇죠? 어려울 난이 되겠습니다. 어려울 난. 난감, 난감, 난감하다 하죠. 난감하다. 오 번 재촉할 죄입니다. 사람인 변이죠. 사람인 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사람인이죠. 그래서 좌측에 사용될 때는 이렇게 사람인을 쓰는 것이 아니고 변형시켜서 사람인, 이렇게 사람인 변을 씁니다. 그러면 사람인을 쓰게 되면 높을 체죠. 인체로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인체 발음을 인체로 발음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런 혼돈을 없애기 위해서 없애고 사람 인변을 붙이면은 인변이라고 읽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재촉할 채, 채가 되겠습니다. 재촉할 채. 지금까지 한자사랑이 설명하고 있는 학습 방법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는 풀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약 팔천여 자가 풀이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한자의 다섯 개를 살펴보면 각골문이나 설문해자 또는 상형문자가 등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등장하는 것을 최대한 배제하려고 하죠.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있는 글자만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주어진 한자어를 배제시키거나 아니면 설명을 미사여구 좀 더 잘하기 위해서 다른 한자어를 빌려와서 설명하게 되면 그 당시에는 그럴듯하지만 시간이 경과한 후에는 애매해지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풀이 학습하는 것이 장기간 기억 저장하는 데는 상당한 도움이 된다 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자사랑의 학습 방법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시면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